본인 스스로 그렇게 계속 아, 내가 하나님을 너무 만들어내는 거 아니야? 내 편의에 의해서 내가 지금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닌가? 이 고민을 계속하고 있다는 건 이게 완벽한 증거지.
약간 그런 생각도 해요. 내가 너무 좋게만 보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가끔은 해요. 이제 성경 내용을 보면은 가끔씩 이제 채찍질 하실 때도 있고 막 이렇게는 하는데 나는 너무 좋은 면만 바라보려고 하는 거는 아닐까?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이미지를 내가 그냥 계속 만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.
현존하는 하나님이 아닌데 내가 하나님을 만들어서 또 다른 하나님을 내 스스로 만들어서 믿고 있는 건 아닌가? 아주 좋은 얘기를 한 건데 그 의문이 든다는 게 한 가지를 증명해줘. 네가 크리스찬이다. 우리가 그런 게 있어. 아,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 의심이 없어야지. 이게 오히려 잘못된 도덕적 율법주의, 완전무결주의. 우리는 계속 의심해. 계속 의심하는 거야. 뭐 내 나름의 열심히 선을 행하면서 살고 있어. 이거 하나님 기뻐하시겠지? 또 내가 교회 생활을 통해서 조금씩 성장하고 있어. 그러면서도 계속 그 단계 단계를 내가 걸어가면서 아, 내가 이게 너무 하나님을 너무 내 편으로만, 내 사이드로만 끌어들이고 내가 만든 신으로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믿고 있는 건 아닌가? 그 질문을 계속하고 있다는 건 내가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존재와 그분의 성품과 그분의 행하심에 대해서 내가 계속 고민하고 있다는 거지. 그걸 고민 안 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아는 것, 자기가 확신하는 것에 대해서 시간이 지날수록 그 우기는 강도가 세져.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질문해 봐야 되는 거지. 저 사람 진짜 크리스찬인가? 어떻게 그 의문이 없을 수가 있지? 계속 우리 안에서 싸우는데? 예수님도 분명히 얘기했고 성경에서 계속 얘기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신앙을 가지게 되는 건 죽을 때까지 영적으로 싸운다는 건데 그 죽을 때까지 영적으로 싸우는 일에서 우리가 하나님 편에서의 도움을 계속 받고 사는 게 크리스찬이라는 거지. 크리스찬이 됐기 때문에 싸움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고 말하거든. 지금 본인 스스로 그렇게 계속 아, 내가 하나님을 너무 만들어내는 거 아니야? 내 편의에 의해서 내가 지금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닌가? 이 고민을 계속하고 있다는 건 이게 완벽한 증거지. 크리스찬이라는 거. 내 안에 확실하게 성령님이 계시고 그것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있고 그 진지한 고민이 계속 있다는 건 계속 본인이 하나님 인도하시는 그 한 걸음 한 걸음 안에서 그래, 내 이 고민에 있어서 하나님 이렇게 답 주신다. 또 이리로 가자. 저기로 가자. 그 고민 없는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겠어? 100% 크리스찬이다. 아멘. <laughs>